자, 질문 2번. 귀하의 선호와는 별개로 이번 명절에 구매 계획이 있거나 가장 받고 싶은 선물 중 어떤 걸 받고 싶으십니까? 자, 1번 사과, 배 등 과일 세트, 2번 육류 세트, 3번 햄, 통조림 등 가공식품, 4번 상품권 또는 모바일쿠폰, 5번 홍삼, 인삼 등 건강기능식품, 6번 샴푸, 치약 등 생활용품 세트, 7번 의류 패션 잡화, 8번 수산물 세트, 9번 주류 세트.
저는 거의 100% 주류 세트입니다. <laughs> 술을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제 보통 제 아내 입장도 생각하고 그러면은 제일 선호하던 게 4번이었어요.
4번.
그런데 요즘에 특정한 그런 그 백화점 회사의 오너가 이상한 막말을 하신 다음부터는 저게 특정한 그분의 그 상품권이 들어오면은 쓸 수가 없어요. 그냥 빨리 바꿔야 돼. 그래서 4번이 굉장히 지금 이번 설에는 굉장히 좀 인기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평론가님은 주류 세트, 취향이 확고하게 반영된 선물 같은데요.
맞습니다.
저희 집은 확고하게 육류 세트. 네.
아,
왜냐하면은 육류가 들어오면은 온 가족이 먹을 수 있거든요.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 없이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육류 세트를 저희 집은 선호해요.
육류 세트 좋죠.
네. 주변에도 그래서 육류 세트를 선물을 좀 하는 편이에요, 저희는.
사실은 뭐 육류 세트가 가장 무난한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과일 세트, 사과, 그 다음에 육류 세트, 또 수산물 세트 같은 것들이 굉장히 그 보편적인, 그래서 정말 별로 친하지 않은 분한테 선물하기 좋은 그런 선물이 사과, 배 같은 과일 세트나 육류 세트, 수산물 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지금 보면은 이제 상품권 또는 모바일 쿠폰이 있는데 평소 같으면 저게 1등을 할 텐데요. 사실은 최근에 그 사건 때문에 인기가 좀 떨어졌을 때고, 그리고 주류 세트는 저에 좀 특화된 것이 좀 있어서 의류 패션 이거는 좀, 아우, 좀 비추입니다. 비추.
오, 패션은 굉장히 취향이 있기 때문에 선물하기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아무나 이렇게 아무거나 선물을 한다고 다 입지 못해요.
옷 선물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힘들어요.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이 옛날에는 굉장히 각광을 받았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 인기가 좀 떨어졌죠.
그래요?
너무 건강기능식품이 다양하다 보니까 자기한테 맞는 거를 또 골라서 이렇게 받고 싶어하는 그런 현상들이 벌어져요. 가장 무난한 건 육류 세트가 아닐까? 그래서 예, 말씀하셨듯이 나눠 먹을 수도 있고, 또 육류 세트에는 크게 호불호가 없거든요.
육류 세트, 연령을 가리지 않죠.
예, 그렇죠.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 드실 수 있으니까 저는 육류 세트에 한 표.
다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육류 세트가 아닐까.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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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
예, 예.
결과 볼게요.
그렇죠.
아,
상품권 또는 모바일 쿠폰이 1등이네.
네, 이거는 현금하고 약간 비슷하니까 참 어쩔 수 없이 이건 1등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이 이제 육류.
아, 이 조사가 1월 13일 날 조사를 했군요. 그 문제가 터지기 전에 조사를 했군요. 아, 야. 그러다 보니까 상품권 모바일 쿠폰이 1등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그때까지는
예. 근데 특정 그 회사가 망언을 하는 바람에 저 인기가 떨어졌을 것이다. 그러는데 그 전이라서 30% 나왔습니다.
네, 예상이 들고 네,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들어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자기의 개성에 따라서 뭔가 찾아서 뭔가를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트렌드가 대세거든요. 그래서 의류, 패션 잡화 이런 건 거의 꼴찌잖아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의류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친하지 않은 이상은 네,
그리고 샴푸, 치약 이런 것들도 저는 탈모 방지 샴푸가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냥 샴푸 오면은 쓰지도 못하거든요.
많이 쓰죠 요즘에.
그러니까 저런 것들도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커피도 저는 아무 커피 안 마십니다.
그다음 수산물, 홍삼, 인삼, 뭐 과일은 아까 예상했듯이 나온 것 같고요.
예.
네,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예전에는 건강기능식품이 2위, 3위 이렇게 3위권을 차지했는데 3위까지 해서 벗어났다는 거.
맞아요.
이게 참 그렇고, 사과, 배, 과일 세트는 전통적으로 굉장히 그 명절 때 많이 좋아했던 세트인데, 특히나 요즘에 과일 세트가 더 사랑받는 건 뭐냐면요.
전통이죠, 뭐. 네.
한국에서 한국 품종으로 재배한 그런 과일들이 진짜 맛있는 과일들이 많아졌어요. 국산 과일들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과일들을 맛본 사람들은 그거를 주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의 그 K푸드가 대단히 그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 과일들이 그렇게 사랑받는다고 하니까 딸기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딸기 정말 많이 사가요.
예.
자, 세부상 한번 볼까요?
예.
자, 지역별로 봤더니 눈에 튀는 부분이 있어요. 대구, 경북이 1위가 육류 세트예요.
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대구 경북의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이건 뭐 비하, 지역 비하 이런 거 아닙니다. 농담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육류 세트가 전통적인 또 선호 선물 세트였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는 확실히 상품권에 밀리는 추세죠. 예. 그런 트렌드가 그대로 반영이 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이 상대적으로 약간 보수적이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도 보수적인 선물 세트들을 더 선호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고 있는 지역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예,
네. <laughs> 네. 성별 보겠습니다.
예,
남성, 여성, 여성들이 훨씬 더 상품권과 모바일 쿠폰을 좋아해요.
맞습니다.
취향이 딱 확고해서 그럴까요? 아니면
더 개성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확고한 개성, 확고한 취향이 있는 사람한테는 선물을 함부로 하기가 어려워요.
내가 사고 싶은 옷 사고 내가 사고 싶은 화장품 사고 뭐 이렇게.
그렇죠.
네, 갑자기 궁금한 질문이 생겼는데 여기서 만약에 상품권 모바일 쿠폰을 선물을 한다면 가격대를 어느 정도로 책정하시겠어요?
그게 이제
아, 이게 참
사람에 따라 다른 거죠. 그거는. 근데 최근 들어서는 기준 하나가 생겼어요. 김영란법에 의하면 <laughs> 예, 그 뇌물이라고 하는 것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김영란법에 걸리지 않는 범위라면
그러니까 친인척 중에는 주로 그렇지 않겠죠. 근데 친인척도 이제 뭐 공직에 있다거나 이렇게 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걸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거의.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걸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상품권을 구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것이다. <laughs>
이 버튼을 콕 눌러서 구독해주세요.